우리 측정을 볼 건데 충당부채 측정은 이 그림 하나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엑스 일 년이고 여기가 엑스 이 년인데 나는 엑스 영 년 말에 무상 에이에스 조건으로 판매를 했다고요. 엑스 영 년 말에 판매를 했어. 그럼 엑스 영 년 말에 수익이 인식되기 때문에 우리가 충당부채 왜 잡는다고 그랬어요? 수익비용 대응 논리 때문에 잡는다고 그랬으니까 무상으로 에이에스를 이 년 동안 해주더라도 실제 추정되는 비용을 엑스 영 년 말에 인식하고 엑스 영 년 말에 그 비용만큼 충당부채로 측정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봤더니 엑스 일 년도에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무상 에이에스 백 원이 지출될 것 같고 엑스 일 년도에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이백 원이 지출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엑스 이 년도에는 요 판매 때문에 예상되는 에이에스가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백 원이고요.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없을 것 같대요. 요렇게. 그럼 요 경우에 우리가 충당부채 어떻게 인식합니까? 엑스 일, 영 년 말에 충당부채 어떻게 인식해요? 간단하죠. 곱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곱하고 더하면 여기 얼마 나와요? 백오십 나오고 여기 오십 나오죠. 이렇게 계산하는 걸 뭐라고 그래요? 이걸 기대가치라고 하죠. 기대값. 그쵸? 그래서 거기 박스 첫 번째로 보시면 최선의 추정치로 최선의 추정치로 충당부채를 측정한다 나와 있는데 옆에 비고가 더 중요해요. 기대가치로 계산한다는 거. 그쵸? 기대가치. 두 번째로 여기 계산되는 금액들은 어떤 금액이에요? 여러분, 우리 재무회계는 법인세를 하기 전까지는 무조건 다 세전 금액이에요. 당연히 세전 금액이라고요. 여기까지 괜찮죠? 그쵸? 그리고 우리 지금 엑스 영 년 말 시점을 기준으로 보면 일 년 후에 백오십 원 지출할 것 같고 이 년 후에 오십 원 지출할 것 같으니까 우리 기간, 일반적으로 기간이 일 년을 초과하면 유의적인 금융 요소가 있는 걸로 봐서 당연히 현재 가치 평가해줘야 된다고요. 그래서 얘도 요 시점에 현재 가치로 땡겨오고 얘도 요 시점에 현재 가치로 땡겨올 때 만약에 적당한 할인율이 십 퍼센트면 백오십 원 나누기 일 점 일, 오십 원 나누기 일 점 일에 제곱한 게 엑스 영 년 말에 충당부채가 된다고요. 그럼 제가 궁금한 게 뭐냐면 현재 가치에 당연히 평가하는 경우 거고 요 이자율, 이자율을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 세전 이자율이에요.
우리가 사실 재무관리를 안 배우기 때문에 세전이자율, 세후이자율 개념도 잘 모르시겠지만 세전이자율이다. 무조건 재무회계는 세전이다. 세후 나오면 다 틀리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저희 재무회계 시험 목적상 세후 금액으로 나오는 건 법인세 회계랑 중단 영업이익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다 세전이라고요. 당연히 세전 금액이 돼야 되고, 두 번째로 여러분, 우리 재무회계에서 얘기하는, 재무 쪽에서 얘기하는 위험은 뭡니까? 재무에서 얘기하는 위험은 뭐예요? 아, 그 얘기를 안 했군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너무 흥분했네, 진도 나가냐고. 자, 우리 위험이 뭐예요? 새해에는 위험이 없으셔야 될 것 같은데. 그쵸? 위험이 뭐예요? 그, 한 일, 이 년 거짓말 해도 새해가 되면 다음에서 무료로 사주 같은 거 봐주고 했는데 없더라고요. 네이버에 있습니다, 여러분. 네이버에. 네이버에. 네이버에 쳐봤는데 올해 사주가 겁나 좋더라고요. 제가 너무 좋았던 게 거기 문구에 무언가, 무언가가 나를 이끌어준다는 느낌이 될, 들 정도로 잘 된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또 입에 발린 소리일지도 모르기 때문에 훈협이한테 바로 뭐라고 했다고요. 똑같은 얘기 나오나 훈협이는 안 좋더라고요. <laughs> 아, 내 사주가 좋은 거예요. 역시 막 이랬다고요. 돌아와서 이 위험이 뭐예요? 위험이. 제가 진짜 좋았던 건 뭐냐면 어, 사주를 봤는데 올해 그냥 꾸준하게 계속 잘 벌린대요. 그런 게 나와 있더라고요. 너무 좋았어요. 이 자영업 하시면 아시겠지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다고 해서 에버리지 치면 한 달에 천만 원 벌어도 어떤 달은 아예 빵이고 어떤 달은 삼천 받고 이러면 꾸준하게 천 받는 사람보다 이게 힘들다고요. 그래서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우리 위험, 이 위험이라는 게 뭐라면 다른 말로 이 변동성이거든요. 우리 재무회계에서 얘기하는 게 변동성. 이자율에서 요 변동성은 고려를 할까요, 안 할까요? 고려 안 해요. 왠지 아세요? 우리 이미 분자에서 기대가치로 변동될 걸 기대가치로 다 고려해 놨잖아요. 현금 흐름의 변동을 이미 분자에서 고려했기 때문에 이자율에서 현금 흐름 변동에 대한 위험성을 고려할 필요가 없다고요. 뭔 소리인가 하시겠지만 사실 재무관리에서는 이자율에도 베타가 들어가기 때문에 변동성이 고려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는 그런 걸 고려를 안 한다고요. 문구만 기억할게요. 문구 보시면 현재가치평가에서 할인율에 반영되는 위험에는 미래 현금 흐름을 추정할 때 고려된 위험은 반영하지 않는다. 그쵸? 미래 현금 흐름 추정할 때 고려된 위험은 반영하지 않는다. 여기까지만 좀 기억을 하시고, 요게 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얘기예요. 현, 변동성을 고려하지 않는다. 보시면 되고, 세 번째로 미래 사건이요. 우리 아까 백팔십팔 페이지 과거 사건의 점 두 번째를 보면 충당부채를 인식할 때 미래 영업을 위하여 발생하게 될 비용 또는 손실에 대해서는 충당부채로 인식하지 않는다고 그랬다고요. 아, 야, 이대로 가다 우리 내년에 진짜 적자나겠다. 이런 걸 충당부채로 잡진 않는다고요. 하지만 그래서 인식할 때는 미래 영업 손실을 고려하지 않지만 충당부채를 측정할 때는 당연히 미래 사건을 감안해야죠. 여러분, 이거 자체가 미래 사건이에요.
X 영 년 말 시점에서 무상으로 에이에스 팔았더니 미래에 이렇게 이렇게 돈이 나갈 것 같다는 거 아닙니까? 당연히 충당부채를 추정할 때는 미래 사건을 감안해야겠죠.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게 미래 영업, 거기 좀 쓸게요. 미래 영업이나 사건, 미래 영업이나 사건은 충당부채를 인식할 때는 고려하지 않지만 충당부채를 측정할 때는 당연히 고려가 돼요. 그렇죠? 거기까지만 좀 기억하시고. 네. 마지막 박스 보시면 관련 자산의 처분이 있는데 이런 경우입니다, 여러분. 전혀 어렵지 않고요. 내가 소송에서 패소해서 지금 백억을 물어내야 돼. 근데 내가 백억 물어내려면 내가 갖고 있는 땅을 처분할 수밖에 없는데 땅의 장부 금액은 오십억이지만 요거 지금 공정가치가 한 팔십억쯤 된대요. 그럼 어차피 땅 처분하면 처분 이익으로 삼십억 나오니까 나는 어차피 백억 부담하는 것 중에 삼십억은 처분 이익으로 충당할 수 있으니까 칠십억만 진짜 내가 부담하는 거네. 이렇게 충당부채를 칠십억으로 잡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충당부채는 별도의 처분 이익을 고려하지 않고 그 충당부채 그 자체 금액을 측정해야 된다고 그랬다고요. 그래서 거기 읽어보시면 관련 자산의 처분 나와 있는데 그냥 기억할게요. 처분 이익을 고려하지 않는다. 이해하시겠어요? 내가 만약에 이 충당부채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 갖고 있던 자산을 팔아야 되는데 자산이 지금 장부 금액보다 시가가 엄청 커서 한 삼사십억 내가 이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 그 금액은 별도로 기재하는 거지 내가 처분했을 때 이익 볼 금액에 대해서 충당부채와 상계하지 않는다고요. 이해하시겠죠? 무슨 말인지.